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말 오랜만이죠? 오랜만에 전사님이 너무나도 하고 싶었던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교사 대 학생 롤 경기입니다. 전사님이 예전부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상황의 이제 문제들 때문에 이제 진행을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꼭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일시입니다. 일시는 2020년 3월 26일 이번 주 목요일이죠. 저녁 7시부터 진행이 되고요. 경기는 아마 두 경기 내지 세 경기 진행할 것 같은데 한 팀과 다전제로 할지 아니면 여러 팀과 한 경기씩 할지는 선생님들과 한번 상의를 하고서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 각자 집 혹은 PC방에서 진행을 하면 되겠고요. 먼저 선정 조건입니다. 첫 번째, 제일 중요한 겁니다. 대전 대신고등학교 학생이어야 합니다. 아무래도 선생님들이 대신고등학교 선생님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다른 학교 학생들 들어오는 거 없이 대전 대신고등학교 학생들로 이루어져야 하고요. 두 번째, 현 티어 브론즈 1 이하여야 합니다. 부캐나 대리 절대 안 되고요. 다른 시즌 기준 골드 이상일 경우에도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구장창 브론즈만 했다, 혹은 지난 시즌 때 실버 한 몇 가지 갔다까지는 어느 정도 봐줄 수는 있지만 브론즈에 서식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. 아이언도 오케이, 그래도 unrank까지도 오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엄크나 피방타임에 인해 나가지 않을 여유가 있는 학생. 갑자기 엄크가 떠서 컴퓨터를 끈다거나 PC방 돈이 다 돼서 나갈 이유가 없는 여유가 있는 학생들이 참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신청 방법입니다. 이 영상 댓글에 팀 5명의 학번, 아이디, 티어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이 학번은 이미 여러분들이 지금 새로 올라간 학번 다 알고 있죠? 그 학번에 의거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. 여러분들이 그 팀을 여러 팀이 나오면 그 팀들 중에서 전사님이 추첨을 통해서 그 팀에게 댓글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팀 받는 거는 전사님이 이제 화요일 저녁까지 받을 예정이고요. 이제 그렇게 해서 댓글을 확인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벌써부터 전사님이 이 경기 너무나도 기대되는데요. 전사님 5명의 선생님들 아직 밝힐 수는 없지만 엄청난 실력의 선생님들을 지금 계속해서 캐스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꾸러지긴 했지만 우리 학생들과의 경기 너무나도 기대되는데요. 우리 많은 친구들 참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.